왔어요, 왔어요. 피부가 쩍쩍 갈라지는 겨울이 왔어요. 딱 하나만 열심히 발라도 피부 보습 지킬 수 있는 거 아세요? 그럼 그 하나 뭘로 바를 거예요? 저라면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2년 연속 크림 부분 1등한 제품을 바르겠어요. 짠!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인데요.
이 아토베리어 크림이 2년 연속 1등한 비결! 바르자마자 보습량은 2배로 한 번만 발라도 120시간이 지속이 되는데요.
우리 느슨해진 피부 장벽을 쫀쫀하게 잡아주는 고밀도 세라마이드 캡슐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짠! 다 발랐어요. 하나만 발라도 피부가 반질반질. 아토베리어 크림 올리브영에서 어워즈 기념으로 80ml, 30ml에 앰플까지 20% 할인된 구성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. 바로 저도 세트로 구매하러 가야겠어요.
피부 장벽이 약한 우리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어요.
엄청 부드럽지?
응. 응. 엄마 아빠야. 완성.